오늘은 의정부에 위치한 주상복합 지하주차장 엘이디 조명 교체를 작업해 보겠습니다. 기존 원형 직부등 사용으로 낮은 조도와 수명이 짧아서 장기간 사용이 불편하여 관리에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중앙 통로에는 엘이디 주차장 상시등으로 시공하고 주차 구역 안에는 엘이디 원형 센서 등으로 시공함으로써 절전과 제품의 수명 효율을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다가 하나 길게 하나 죽이고 이쪽에 길게 하나 설치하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하나, 그리고 여기에다가 하나, 일단 세 개 정도 하고 나머지는 센서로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입구인데 입구에 지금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쪽 걸 죽이고 들어오는 초입 쪽에 이쪽을 일렬로 하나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쪽으로는 센서 등 설치했습니다. 상시 직부등에서 간헐적인 센서등 사용으로 전기료 절감과 관리 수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재활용장에 전선이 그냥 이렇게 좀 널브러져 있어서 씨디관을 이용해서 전선로를 다시 구성해서 깔끔하게 재활용장에 엘이디 전등을 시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왜 내려갔어? 지하에. 지하 일 층에 거기 성호 내려가 있을 거야.
전선로를 깔끔하게 구성해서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